오늘 시간이 나죠. 우리 노새, 노순이 배낭을 만들어 봤습니다. 배낭은 아주 썩지 않고 부르지 않은 아카시아 나무로 만들었습니다. 옛날부터 손수레 만들 때, 우마차 만들 때 아카시아 나무를 사용했습니다. 이게 절대 부러지지 않고 든든합니다. 자, 노순아 가보자. 노순이 배낭에 톱밥을 두 포 얹어 봤습니다. 네, 놀라지도 않고 차분하게 좀 있습니다. 아직까지 앞으로 적응을 <laughs> 시켜야겠죠, 그죠? 자, 우리 노새, 노순이 아주 잘하고 있어요. 자, 노순아 가볼래? 자, 가보자. 노순아 천천히 이리 와. 이리 와. 아이고, 잘한다. 노순아 잘한다. 우리 노새가 아주 가볍게 등짐을 졌네, 그죠? 와, 와, 천천히 풀 먹어. 네, 배낭을 메고 풀 먹으면서 가네요. 아주 착합니다. 자, 노순아 가자. 풀이 맛있나? 자, 우리 노순이, 어이구, 그래 그래. 우리 노순이 잘 갑니다. 이리와 노순아. 워워, 가만히 있어. 이 녀석이 무겁지 않은가 봐요. <laughs> 계속 풀만 먹고 있네요. 자, 와, 그 풀 먹어라. 풀 먹어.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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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주 잘 먹어요. 자, 아이고, Good boy, good girl, good girl, good boy가 아니고 good girl입니다. Good girl. 자, good 노순이. 자, 자, 사진 한번 찍자, 노순아. 노순아, 와, 가만히 있어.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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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만히 있어. 와. 파리가 있으니까 자꾸 흔드네. 가만히 있질 않고 자꾸 머리를 흔드네. 아이, 풀 잘 먹는다. 우리 노순이 멋져요. 자, 배낭 샀으니까 앞으로 열심히 훈련하자.